여러분 안녕하세요. 11월 28일 11시 5분이고요. 12시 딱 하고 생일 축하하고 잘라 했는데 너무 졸려요. 어제도 이렇게 일찍 졸리더니 그래서 안 되겠어요. 저는 일단 자고 내일 봅시다. 미리 happy birthday to me. 내일 봅시다. 안녕.
생일 축하해.
고마워.
아, 근데 또 너 혼자겠다 그러면. 이건 축하한다.
고마워.
음,
음.
음.
저는 운동하고 장 보고 왔습니다. 언박싱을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제가 며칠 후에 친구가, 며칠이 아니지, 곧 친구가 와서 친구 먹을 거랑 저 먹을 거 샀는데요. 이거 친구 요거트 볼 해주려고 요거트 샀고 저도 먹을 거고, 이거는 오늘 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위한 아이스크림. 일단 이거 넣어놓고 정말 정직하게 아이스크림 케이크. 그리고 스티커 샀어요. 귀엽죠? 그리고 초! 저를 위한 초, 아이스크림 케이크에 꼽을 초. 그리고 세탁망. 세탁망인데 사실 세탁을 위한 게 아니고요. 제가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. 좀 제대로 들고 다니고자. 이게 원래는 세탁망인데 플라스틱으로 된 컨테이너보다 플라스틱으로 된 뭐라고 해야 돼? 어쨌든 얘네들은 맨날 물에 젖어있는 애고 각 잡혀있는 거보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보관하기도 쉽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. 푸랑 얘랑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이걸 샀어요. 푸는 얘 망가지면은 다시 써보도록 하고 일단. 그리고 귀여운 그릇도 샀어요. 지구 모양. 귀엽죠? 지구 모양 그릇. 그리고 이것도 그릇 하나 더 샀습니다. 이제 집 청소를 좀 하고 씻고 밥 먹으려고요. 아, 코맹맹이. 안녕. 새로 산 그릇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샐러드를 어제 포장해 왔는데 야채가 안 땡겨서 계란만 뽑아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역시 미역국은 맛있습니다. 제 취향으로 끓여서. 다행이에요. 미역국을 잘 끓이는 편이라 가지고.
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할 게 있습니다. 바로바로 핸드폰 변경. 짜란, 제 아이폰 미니를 보내줄 때가 왔어요. 아, 아파. 어후, 정말 보내줄 때가 왔네요. 아, 너무 아파. 아빠가 계속 뭐지? 선물 뭐 받고 싶냐고. 근데 갖고 싶은 게 없었는데 마침 제가 핸드폰이 딱 그 초점이 고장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아이폰 선물 받았습니다. 원래 이렇게 선물을 받는 게 좋은 게 뭐 비싸고 좋은 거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이 저를 생각해서 이 선물을 선택했다 이런 게 되게 의미가 있잖아요. 선물 뭐 받고 싶은 거 얘기하는 대신 색깔을 검정색 빼고 아빠가 골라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아빠가 하늘색을 선택하셨는데요. 하늘색 선택한 이유가 뭐냐고 여쭤보니까
뭐야? 왜 이거 포장했어?
그 포장은 엄마가 했어.
누가 했어?
엄마가.
산타클로스. 이렇게 예쁘게 안 까는데 예쁘게 깔게.
개봉할 때는 아주 남자답게 개봉해야지. 그렇지.
에이, 나답지 않았어.
그렇지. 그러니까.
뭐? 오! 무슨 색? 하늘색인가? 오! <laughs> 이 색깔을 선택한 이유는?
당신 크루잖아. 크루. 하늘을 나는 크루.
오! 감동받았어. 진짜요?
Blue sky.
감동받았어. 나 약간 눈물.
아, 뭐 라임이 좋죠.
감사합니다.
어떻게 찍어줘?
네. 감사합니다. 하트.
오.
감사합니다. 이제 깨야지.
됐어 이제?
아.
그러니까 하늘을 날아다닌다고. 저 진짜 감동받았잖아요. 이거 선물 받은 지는 조금 됐는데 2, 3일 됐나? 생일날에 게시하고 싶어가지고 유심도 안 갈아 끼우고 있었는데요. 지금 갈아 끼우겠습니다. 빠라바람빰. 후후. 되나요? 아, 대박. 야호. Hello. 아빠 잘 쓰겠습니다. 마침 어제 아이폰 충전기 하나가 고장났는데 C타입으로 바뀌어가지고 다행이에요. 바하사 말레이가 제일 위에 뜨네요. But 전 still Korean이니까 대한민국인가? 한국인가? 되겠다. 완성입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셀프 생일 선물 준 것도 있어요. 바로 이북인데요. 책을 좀 읽으려고 샀는데 만족합니다. 앞으로 좀 더 잘 읽어보도록. Unboxing 끝! 짜잔, 오늘의 하이라이트. 안 꼽힐 것 같은데? 근데? 칠순잔치 같은데? 오케이.
불을 붙여볼까요? 예쁘다. 아, 뜨거워. 어, 뜨거워. 히, 완전 예쁘잖아. 안 돼. 꺼지면 안 돼. Happy birthday. 오. <laughs> 생일 축하해. 갑자기 불 붙이는데 조금 울컥했어요. 이유는 모르겠어. 갑자기 불 붙이는데 조금 울컥했어요. 너무 예뻐서 그런가? Happy birthday. 소원 빌고 불 끄겠습니다. 화장도 일부러 했고 일부러 안 지우고 있었어요. 소원 비는 거 잘 모르겠어요. 뭔가 억지로 비는 것 같아. 소원 딱히 없어요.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면 됩니다. Happy birthday. 진짜 예쁘다. 그래도 생일인데 촛불은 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 제가 알아서 잘 해보겠습니다. 그냥 제 주위 사람들 건강하게 해주세요. 저는 제가 알아서 잘 챙기니까. Happy birthday. 먹어야지. 지금 난리 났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양초 안 떨어졌네. 아, 맛있겠다. 아이고, 먹으면서 걸러내야겠구만. 그래도 손에 다 떨어져가지고 아이스크림이 떨어진 거는 그리 많지 않아요. 이게 다 걸러냈어, 이 정도면. 책상에 다 떨어져서 오히려 좋아. 양초 먹었다. 이렇게 촬영을 하고 싶어서 화장도 하고 화장도 안 지우고 있었단 말입니다. 생일을 혼자 맞이하게 됐네요. 원래도 막 거창하게 하는 편은 아니었어요. 친구들 한두 명이랑 만나고 그럼 제가 주도해서 만나고 제가 먹고 싶은 거 막 먹고 내 생일을 빌미로 같이 가서 먹는 거지. 나 여기 가고 싶어 이러고 웨이팅 있는 곳 가서 같이 먹고, 아니면 저희 집에 와서 같이 놀고. 근데 완전히 이렇게 혼자 집에서 보내는 건 처음이에요. 뭔가 외롭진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사실 외롭다라는 감정을 잘 몰라요. 근데 뭔가 울컥하는 게 좀 외로운 건가 싶기도 하고 뭔가 기분이 묘해요. 외롭다기보다 뭐라 해? 감동? 감동은 아닌데 단어를 모르겠네요. 모르겠어요, 단어를. 기특? 이것도 아닌데. 모든 감정이 다 말로 설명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이건 의도한 건 아닌데 내일 친구가 오거든요. 제일 친한 친구가. 타이밍이 좀 잘 맞았죠? 어쨌든 해외에서 처음 보내는 제 생일 잘 보냈습니다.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제 소원이, 저는 평소에 잘 안 아프고 건강하니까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안 아프고, 특히 막 엄마 생각나는데 안 아프고 주책이야! 웃을 일 많고 건강했으면 좋겠거든요. 제가 저 건강에 진짜 집착하는 것 같은데 맞아요. 어쨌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이게 또 눈물이 슬퍼서 눈물 나는 건 아니에요. 그렇다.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담백하게 지나간 하루였습니다. 이거는 다른 맛을 먹어봐야겠어요. 아, 나 salty 카라멜인 줄 알았는데 코코넛 카라멜이구나. 제가 미스 선택, salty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제가 salty를 선택하지 않았네요. 이 아이스크림 종류가 많던데 도전 깨기를 해봐야겠어요. 그럼 안녕. Happy birthday! 바이바이.